아, 이제 조선시대로 넘어오겠습니다. 조선시대는 뭐 바다와 관련해서는 일단 뭐 기본적으로 해금, 바다가 금지됐던 시대입니다. 조선은 그 명나라가 주도하는 국제 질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명나라가 가졌던 그 해금의 정책에 조응을 했고, 그래서 결국은 해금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려나 신라 시대처럼 동북아시아, 동아시아의 그 바다를 넘어다니면서 역사를 쓰는 것보다는 바다 건너, 어, 바다 건너에 이국 땅을 체험하는 그런 경우는 표류라는 대단히 불운하고 위험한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이렇게 가능했었습니다. 어, 사신단의 대부분은 그 이 육지로 어, 사신단이 왔, 오, 오갔죠. 청나라 때까지도 계속. 일부는 그 일부는 바닷길로 간 적이 있습니다. 바닷길로 건너가서 경항대우나 일부를 타고 이렇게 올라갔던 기록들이 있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사신은 대부분 다 육로를 했고, 어쨌든 바다를 경험하는, 바다 건너 이국을 경험하는 거는 표류라는 대단히 그 위험하고 불운을 겪지 않으면 안 되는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왜구의 그런 그 시대가 바로 조선시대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동아시아의 지도에서 오늘, 오늘 말씀드리는 드릴 곳들을 그 지도에서 쭉 그 미리 짚어드렸었는데, 중한 민간 우호비라는 비가 저장성 해안가에 있습니다. 해안가 도저성이라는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게 도저성입니다. 앞에 도는 강 이름입니다. 강 이름, 지명으로서의 도고, 그 다음에 저는 어, 강에 있는 모래톱, 모래섬 이런 것들을 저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저성이었고, 지금은 저거를 그 이 당시에 성벽이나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복원해서 어, 유명한 아주 멋있는 관광지가 되어 있어서 지금은 고성이라고 합니다. 도저 고성인데, 이 도저 고성에 보면 중한 민간 우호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비의 우측 상단에 보면 최부 표해록 이렇게 되어 있죠. 최부 표해록. 최부가 이곳에 표착해서 여기서 이제 조선인이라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참고로 이 표해록은 어, 중국에서 어, 외국인이 쓴, 그러니까 전통시대에 외국인이 쓴 여행기 셋을 이렇게 뭐 삼 대 이런 거 꼽기 좋아하는데, 어쨌든 셋을 꼽으면 그 엔린의 구법 대당 순례 기행인가요? 그거하고 그 다음에 마르코 폴로의 기록하고 최부의 표해록, 이렇게 음. 세 개를 꼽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최부의 표해록 자체를 이렇게 높이 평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여기에 최부의 그 이 흔적을 표시를 했고, 이것도 역시 이제 그 한국 사람들이 여행객들이 좀 많이 찾아왔으면 하는 생각이 담겨 있겠지만 크게 히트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어, 최부는 그 제주도의, 제주도의 관리로 파견되어 있었고, 어, 추노했던 사람입니다. 추노. 옛날에 그 드라마 추노 알죠? 그 소위 말해서 그 이 노, 이 노비의 신분을 갖고 있었는데 도망간 노비들을 찾는, 어, 추노를 그 담당했던 관리인데, 그 집이 나주였습니다. 나주. 아버지가 부친상을 당해서 나주로 가려고 배를 탔는데 그 배가 그만 표류를 하는 바람에, 어, 바람에 밀려서 표류를 하는 바람에 우두회양이라는 곳에 도착을 해서, 명나라 시절에도 그랬고 그 이후에도 그랬는데, 표착해서 누군가 오면 제일 확실한 방법 중에 하나가 그 지역 주민들이 이 사람을 죽이고 물건 가져가는 게 제일 빈발했던 일입니다. 그러면 그 왜 죽이냐 하면, 어, 왜구를 죽였다고 하면 또 그 포상이 또 있어요. 왜구를 죽인 것의 포상 플러스 이렇게 약탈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저기서 최부의 표해록에도 그런 기록들이 이제 자세히 나오는데, 상당히 위태위태한 순간을 거쳐서 도조성에 가서 이제 신문을 받습니다. 그때야 이제 비로소, 어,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기 시작하죠. 의사소통은 필담으로 합니다. 어, 열하일기도 다 필담으로 쓴 글들이고, 어, 여기서도 필담을 해서, 아, 이 사람이 그, 이 조선의 이 관리고, 이게 소위 말해서 이렇게 지식인이구나, 이런 걸 다 확인하고, 저기서부터 지금 지도에 보이는, 어, 저 경로를 따라서 귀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보면서 제가 왼쪽에 써놨는데, 해상 표류한 게 십삼 일이에요. 그러니까 십삼 일은 거의 대부분 다 죽음의 공포에 시달렸던 십삼 일이고, 그러나 이제 육로로 귀국한 때는 백삼십육 일이 걸렸습니다. 딱 열 배가 걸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바다가 그때 그 이 명나라와 조선 입장에서는 이 편한 바다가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기피하는 바다였다는 게 저런 데서 아주 이제 직설적으로 드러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십, 표류해서 십삼 일이면 대략 일주일이면 갑니다. 저기가. 고려 도경에도 한 일주일 정도 되면 협계산이 보이는 걸로 그렇게 나오는데, 저 일주일만에 갈 수 있는 거리를 가지 않고 저 먼 육로를 이렇게 돌아갔다. 이게 바로 그 시대에 이 두 나라가, 명나라와 조선이 가졌던 바다에 대한 태도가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재밌는 거를 약간 더 그 곁가지를 하나 치면, 도조 고성에 가면 여기에는 그 척계광인데 제가 척자만 한자로 써놨죠. 그러니까 척군이라는 저 척계광의 군대에는 그 깃발이 척자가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척군 또는 척기라 그럽니다. 깃발을 척기. 도조 고성에 가면 그 척계광의 상이 아주 멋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생몰연대가 천오백이십팔 년에서 천오백팔십팔 년이고 이제 십육 세기를 살았는데, 우리나라 이순신하고 아주 그 여러 가지로 비교가 됩니다. 천오백사십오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니까 생, 생존 기간은 살짝만 겹치죠. 근데 어떤 게 비슷하냐 하면, 이게 척계광과 이순신을 비교를 한, 제가 메모를 한 겁니다. 일본을 방어했습니다. 둘 다. 둘 다 일본에서 방어했는데 척계광은 왜구를 토벌했습니다. 왜구.
왜군은 어디까지나 그 정규군은 아니죠. 정규군은 아닙니다. 왜군을 토벌했는데, 어, 약간 지나서 이순신은 왜군을 격파를 했죠. 척계광과 이순신은 북방 수비도 굉장히 그 관련이 많습니다. 그 척계광은 명나라 때 만리상, 만리장성을 새로 고치고 새로 쌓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리장성에 가서 보는 그 성벽은 명나라 때 겁니다. 지금 보는 그, 어, 명나라 때의 장성을 수축한 장본인이 척계광입니다. 이순신이 그 젊은 시절에 녹둔도에 그 가 있었던 것도 우리는 비교적 잘 알려져 있죠. 녹둔도에서 이러저러한 일이 있어서 거기서 한번 해임당하죠. 그러니까 백의종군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그 보직 박탈당하죠. 이제. 두 사람 다 극심하게 내부 견제에 더 아주 시달렸습니다. 척계광은 탄핵을 당했었어요. 근데 탄핵이 중간에 철회가 돼서 탄핵으로 어떻게 되진 않, 않고 나중에 병사했습니다. 병사했는데 어쨌든 그 무언가 왜구들 토벌해서 공을 세우고 뭐 만리장성 이런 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군공을 이렇게 세운 사람들이 적지 않게 이렇게 견제를 당합니다. 정치적인 거죠, 저거는. 이순신은 뭐 잘, 잘 알다시피 뭐 백의종군을 두 번째 했죠. 그래서 그 남해도와 나, 그 사이에 노량에서 이제 전사를 하죠. 어, 척계광이나 이순신이나 두 사람 다 그, 그 자기 나라에서 민족 수호의 영웅, 영웅으로, 어, 칭송을 받습니다. 인격적으로나 또는 어떤 전공으로나 또는 이런 걸로 아주 그, 이, 크게 칭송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랬는데 그 여기서 그 척계광은 왜구를 토벌을 했는데 약간 지나서 이순신은 왜 왜군을 토벌을 했을까? 그 시대적인 어떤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 변화를 조금 말씀드리면 십사 세기, 십오 세기의 왜구가 있었고 십육 세기의 왜구가 있었습니다. 척계광이 상대한 왜구는 십육 세기의 왜구입니다. 다시 이제 아까 신라시대 얘기로 돌아가면 구 세기, 십 세기에는 어, 지금의 대한해협 인근에서는 신라인들이 해구를 많이 했습니다. 해적질을 많이 했습니다. 있었고 천오백삼, 어, 천삼백오십 년에서 칠십 년까지 고려 말에는 왜구가 굉장히 피해가 극심했죠. 어, 그때 왜구가 굉장히 극심해서 이 섬들을 다 비우는 정책을 많이 썼습니다. 아예 사람을 안 살게. 그래야 이제 그 이 약탈할 것도 없고 끌고 갈 사람, 납치할 사람도 없고 이렇게 되는 거죠. 공도 정책을 많이 쓰곤 했었습니다. 저때 고려말 왜구라는 심각한 그 나라 국가의 문제가 생기고 무슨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말하자면 영웅들이 등장하죠. 그렇게 등장한 사람들이 최무선, 최영, 또 누구죠? 이성계, 이런 사람들이 이제 위기가 오니까 그 반대로 영웅이 그 상황에서 생기는. 그런데 저때 말고 나중에 십육 세기의 왜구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대단히 다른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십오 세기의 왜구하고 십육 세기의 왜구를 구분해서 전기 왜구, 후기 왜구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어, 후기 왜구에 오면 가장 큰 특징이 뭐냐 하면 실제로 왜구의 집단을 구성한 인적인 요소가 명나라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경우에는 실제 기록이 칠십칠이 중국인이고 삼이 일본인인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명나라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십사, 십오 세기는 순수하게 외인들이 대부분이어서 당연히 그때는 진외, 진짜 왜구. 나중에 명나라 사람이 많으니까 가짜 왜구. 사실은 이것도 굉장히 그 주관적이고 아주 그, 그 어떻게 보면 그 불공정한 표현이죠. 불공정. 가짜 왜구라니 그냥 니네 나라 사람이잖아. <laughs> 물론 이제 베이스 캠프는 대부분 다 일본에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규슈에 대부분 베이스 캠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십육 세기의 그 이 왜구는, 그러니까 전기 왜구, 십사, 십오 세기의 왜구는 생존을 위해서 약탈하는 성격이 조금 더 강한 그런 왜구 집단이었고, 해구 집단이라고 하죠. 그런 집단이었고, 어, 십육 세기에 오면 해금, 바다를 금지해서, 바다를 금지했는데, 예를 들면 명나라가 조공선 오가는 횟수를 정해주잖아요. 나라마다. 조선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바다로 가진 않고 육로로 갔으니까. 어, 달력받으러도 가고, 어, 누가 그 즉위해만 뭐 축하로도 가고, 뭐 동지사도 어쩌도 이래 가고 저래 가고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일본에 대해서는 십 년에 한 척을 허용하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자기들에게 없고 그러나 꼭 필요한 물건을 교역을 통해서 조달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막혀 있으니까 쉽게 얘기하면 돈 주고 거래할 걸 돈 대신 다른 걸 주고 거래하는데 다른 거를 이제 칼을 주고 거래하면 약탈이 되는 거죠. 일반적인 교역이 되지 않으면 약탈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에 밀리게, 몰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십육 세기의 왜구는 해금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해구입니다. 그리고 훨씬 규모가 커지고, 어, 칼을 든 무장 집단 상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거래가 되면 하고 거래가 안 되면 약탈을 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세기의 해구는 이제 그 척계강이 이렇게 그 토벌을 계속 했는데 십육 세기 왜구 중에 가장 유명한 대장은 중국인입니다. 복건성, 푸젠성 출신의 왕직이라고 이렇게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왕직이라는 왜구 두목은 자기가 명나라 황제에게 써서 이렇게 바칩니다. 써서 이렇게 보내요. 뭐라고 보냈냐면 나를 어떤 관리로 임명하면 왜구를 내가 정리해 줄게 뭐 이런 정도까지 하고 들어오라고 하니까 그걸 협상을 하러 들어갔다가 이제 잡혀서 물론 이제 이렇게 목 잘리고 죽죠. 그렇게 되는데 가장 유명한 해구의 두목은 왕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나라가 망하고 청나라가 들어오는 그 이 격변기에 우리가 잘 아는 정성공의 아버지와 정성공도 왜구의 일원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래서 정성공이 규슈에 가서 일본 여자를 거기서 데리고 이제 살면서 이렇게 해적질을 하다가 거기서 낳은 아들이 정성공입니다. 그래서 정성공은 출생지가 엄마가 일본 여자고 출생지가 규슈입니다.
그래서 그 분류를 하면 정성공도 왜구입니다. 그리고 아주 극소수지만 포르투갈인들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극소수 중에 하나가 일, 조선인인데 일본인들에게 납치돼서 끌려가서 어, 거기에 일원으로 그냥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혼란이 이제 정리가 되면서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권력을 크게 이렇게 통합해서 잡으면서 그때부터는 내가 하나의 국가로서 국제 질서에 참여해서 얻는 이익이 더 클 수 있다. 그래서 왜구질, 해적질을 금지합니다.
그, 어, 예를 들어 이제 구 세기, 십 세기까지 신라인들이 이 동아시아에서 주로 뭐 왜구를 포함해서 장보고 다 포함해서 활약을 네.
예.
했다 그러면 그 해금 정책으로 인해서 어, 바다의 교역도 못하게 막아버리고 이러면서 이제 조선술 같은 것도 다 어, 퇴보했을 거고, 그 빈틈을 이제 그 일본에서 조선술 같은 거 발전시키고 하면서 왜구가 성장을 한 거, 한 거겠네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 일본에서는 자기 땅에서 생산되는 걸로 그 인구를 먹여 살릴 힘이 부족, 그 역량이 안 되니까 무엇인가 외부에서 선진 문물도 필요하고 대량 물품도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계속 그거를 땡겨와야 되는데 그것이 막히니까 거기는 이제 어차피 바다에 목숨을 걸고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 조선술이나 이런 것들은 다 그 후퇴하지 않고 당연히 있었을 것 같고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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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게 십육 세기에 동아시아 바다에서 왜구가 난리를 치고 있었던 그 십육 세기는 대항해 시대가 시작됐던, 그리고 대교역이 시작됐던, 변혁이 시작됐던 시대입니다. 예를 들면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버스가 미주 대륙에 처음 도착했고, 십육 세기에 이미 포르투갈, 스페인은 아시아를 진출했고, 십육 세기에 이미 포르투갈은 아시아 역 내에서도 무역을 했어요. 자기네 물건을 갖다 파는 게 아니라 주, 명나라 물건을 일본에 갖다 팔고 이런 것들을 이미 역내 무역을 하고 있었으니, 할 정도였으니까. 그 다음에 천오백칠십일 년은 태평양 항로가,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이 멕시코 아카풀코에서 마닐라까지 와서 마닐라에 이미 총독을 두고 막 이랬던 시절이죠. 그래서 일본의 이와이 은산에서 그 나온 은과 볼리비아에서 나온 은이 태평양을 건너온 은들이 이제 동아시아에서 이렇게 특히 이제 중국에서 어, 거래가 되는, 예, 그래서 중국의 물품을 사가는 어떤 그런, 어, 역할을 하고 있었죠. 이렇게 그, 어, 십육 세기에 바다가 세계화되는, 막 태동하고 있던 이런 시대에, 어, 명나라와 조선은 어쨌든 바다를 이렇게 막고 있었다는 게 이제 이후의 역사에 이제 크게 영향을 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이 그림은, 음, 멕시코 아카풀코에서 마닐라까지 그 이 오가는 항로입니다. 이거는 갈대의 항로죠. 어, 재밌는 일이 하나 기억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서 중국의 면포가 값이 쌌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사다가 마닐라에서 이제 그 풀었어요. 풀었더니, 어, 스페인에서 온, 그라나다에 있는 스페인 국왕의 공장에서 나온 면포가 안 팔린 거예요.
안 팔려서 저희가 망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마닐라 총독이 중국산 면포로 만든 옷을 입지 말라는 금지령을 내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때 그 중국과 마닐라에서 어떤 경제적인 활동이 있었던 것이 스페인에 있는 어느 공장을 문 닫게 하는, 소위 말해서 이렇게 그 세계화로 관계가 긴밀해지는 그런 변화들이 생겼던 거를, 생겼던 게 이제 이런 거죠. 그리고 남미에서 생산된 은이 중국에 가서 통용이 되고 했던 것도 뭐 그런 한 사례로 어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 조선 후기로 와서, 후기로 와서, 어 우리가 이제 도초도에 온 이유를 이제 영화 자산어보에 나오는 정약전의 유배 이야기, 거기에 장창대가 어류도감을 만드는 것에 그 도, 말하자면 정약전과 공저자죠, 사실은. 예, 그런 활동과 함께 이제 문순득 이야기를, 어, 요거는 간단하게 지도로 이렇게 표류 과정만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도초도에서 배 타고 한 1시간 정도, 음, 빠르지 않은 배입니다. 쾌속선 아니고 한 시간 정도 가면 우이도라는 섬이 있는데, 정약전이 있어, 유배에 와 있었을 때는 정약전은 흑산도에 있었고, 어, 우이도에 있었습니다. 두 군데 있었는데, 어, 당시에는 두 개 다 흑산이라는 그 이런 범주에 있었기 때문에 유배 온 사람이지만 옮겨갈 수 있었습니다. 우이도에 살던 문순득이 우이도에서 이렇게 남쪽으로 내려가면 지금도 태도라고 있습니다. 상태도, 하태도라고 있는데 그 근처에서 홍어를 잡아서 음, 나주 영산포에 가서 홍어를 팔고, 홍어를 팔고 그 사이에 이제 가면서 홍어가 삭혀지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 육지에서 이제 필요한 물건들, 쌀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갖고 와서 섬에 파는 이런 장사를 하던 그 문순득이 겨울에 표류를 합니다. 추자도를 지나서 이렇게 제주도 서쪽을 지나고 오키나와, 당시에는 류큐라고 하죠. 음, 오키나와에 표류를 했는데, 그 오키나와는 그 거래하는 그 조공선이 왔다 갔다 하는 상대방 항구가 복건성의 복주였는데, 그 복주를 향해서 가던 배가 대단히 불운하게 또 표류를 해서 그 배가 어, 루손섬, 지금 필리핀이죠. 필리핀의 루손섬까지 흘러가게 됩니다. 저기에 가서 비간이라는 곳에 에, 표착을 해서, 표착을 하고 조금 더 가니까 비간이라는 도시가 있었고, 근데 그 도시에 어, 구 개월 정도 이렇게 있다가 거기에서 밧줄을 엮는 거를 해서 돈을 벌어서 노자를 마련합니다. 오키나와에서 돌아갈 때는 자기 비용을 안 들여도 그, 고, 그 나라에 돌려 보내주는데, 필리핀은 그런 국제 표류인 송환 체계가 없었습니다. 포함되지 않아서 어, 저기에서는 자기가 노잣돈을 마련해서, 그래서 포르투갈 장사 상인의 배를 타고 마카오로 갔습니다. 그래서 마카오에서, 어, 도착을 해서 마카오에서 이제 중국, 어, 이, 이 관리에게, 청나라 관리에게 연락을 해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 받아가라. 그래서 받아서 이제 광저우로 가서 광저우에서부터 내륙을 타고 쭉 해서 난징을 거쳐서 북경을 가서, 북경에 갔을 때 조선에서 온 어, 황제의 달력을 받으러 온 사신단에 얹혀서 이제 이렇게 돌아오게 되죠. 이렇게 돌아온 게 모두 삼 년하고도 두 달이 걸렸습니다. 천팔백일 년 십이월에 표류해서 천팔백오 년 일월에 돌아오는 걸로. 돌아왔을 때, 어, 정약전이 그 이야기를 듣고 그 표류했던 이야기, 예, 표류하면서 보았던 그 외국, 이국 땅에 관한 이야기들을 기록한 게 이제 표해시말이고, 아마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약전 입장에서는 실학자이기도 하고 뭔가 이 답답한 이 막혀있는 세상에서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사상, 새로운 발상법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 찾고 있었던 것 같고, 그를 찾는 것 가운데 이제 천주교가 아마 이렇게 접합이 됐었던 것 같은데, 어, 문순득이 해외에서 이렇게 그 표류를 통해서 겪은 것들을 어, 전부 이렇게 기록을 한 것, 한 거는 그 정약전이 이렇게 좁은 세계에서, 어, 뭔가 이렇게 좀 혁신하고 싶었던 욕구와 이렇게 잘 맞아서, 어, 저 정보를 다 이렇게 기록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표해시말에 있었던 그 이야기를, 어, 많은 학자들이 연구 논문으로 정리한 것도 있고, 어, 약간 교양서로 쉽게 읽게 써 있는 거는 어, 홍어장사 문순득 조선을 깨우다, 케이비에스 피디가 쓴 책입니다. 읽기 편하게 돼 있어서 혹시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 책을 한 번 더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아주 특이해, 표해시말에 아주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그 첨부 뒤에 붙어 있는 것 가운데 어, 오키나와와 필리핀, 루손에 있는 현지어, 현지어를 그 조선말과 이렇게 그 대조해서 색인을 만들었는데, 사전이라고 얘기하기엔 뭐 어휘수가 많지는 않지만 일종의 색인을 만들어서 이렇게 대조표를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그 조선시대의 해금, 바다가 막혀 있었고 표류를 통해서만 약간의 정보를 얻었, 얻었던 시대의 이야기를 여기까지만 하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 지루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정말 간결하게 정리를 잘해주신 것 같고, 어, 뭐 물론 어, 세부적인 디테일들이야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책도 있고 문헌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또 저희는 이렇게 이 아수라 공작단 자체가 수다 같지만은 깊이 있는 그런 수다인데 오늘은 되게 어, 재미있고 유익했던 수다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뭐가 제일 인상 깊었어요?
지도로 이렇게 잘 돼 있는 책들이 이렇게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예. 음.
책 읽다 보면 앞에 나온 지도를 이렇게 다시 또, 또 봐야 되고 막 또 상황에 따라 지도도 바꿔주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 왕초 선생님은 지도를 잘 그려서 요소 요소의 지도를 잘 배치시켜서 그래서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laughs> 지도를 그리면 사실은 개인적으로 아주 그 희열을 느낍니다.
<laughs>
지도에 그리면서. 어, 지도를 이, 꺼내놓고 뭔가 이렇게 내가 읽었던 거, 기억할 것, 찾아갈 곳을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다 보면 아주 지상에서, 지도 위에서 그냥 여행하는 그런 희열 같은 것들을 느끼고 아주 뭐 찌릿찌릿합니다.
예. 음, 음.
그리고 뭐 오늘 그 아까 저는 처음에 예컨대 그 첫 번째 그 해양 탐험은 진시황을 뭐 속였다고 해야 됩니까? 하여튼 그래가지고 성공한 그 <laughs> 서북 이야기. 근데 그것도 보면은 뭐 제주도, 일본 다양한 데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 기념비가. 저는 그래서 이게 어 표류가 표 내지는 해상 교류가 지나칠 정도로 우리한테는 관념화되어 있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 아까 정성공 이야기도 했지만 정성공이 지금 뭐 출신으로 보면은 뭐 왜구지 않습니까? 근데 대만을 중국에 붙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영웅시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뭔가 맥락들을 잘 놓치고 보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변방이라는 것이 저는 초원만 변방인 줄 알았는데 바다 역시 그러한 주류 역사에서 무척 변방이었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정말 어 저도 앞으로 바다 특히 관심이 많아, 관심을 좀 가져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예컨대 그 왜구하고 이제 아까 진왜구, 가왜구가 등장했었는데 물론 그렇겠죠. 처음에는 일본 사람들이 했지만 나중에는 국적이 없는, 보통 해적하면은 우리 여, 영화에 나온 해적을 많이 떠오르지만 사실 해적이라는 게 평소에는 뭐 상업도 하고 다른 것도 하다가 좀 급해지면은 남의 거 빼앗는 이제 거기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데 십육 세기에 똑같이 그 우크라이나 초원에 코사크인들이 등장하거든요. 그들도 자유인이에요. 코사크인들은 민족 개념이 아니라 저렇게 특정한 데에 어디에 속박받지 않은 자유스럽게 어, 있는 그 자유지역에 모여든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자꾸 코사크인은 어느 민족이냐 하면 자체가 의미가 없는데 또 보니까는 야, 역시 이거 그 코사크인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아까 우리 왜구로 통칭되는 예전에 뭐 바다의 자유인, 좀 좋게 말하면 아마 이제 바다의 코사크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뭐 저야 뭐 기승전 또 유라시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어, 상당히 많은 그러한 저에게도 그 도움되었던 강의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 정말 저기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오늘 왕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